말씀과 기도의 삶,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수요일, 목회자의 마음, 선교사의 마음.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. 민수기 육 장 이십칠 절. 저는 목회자로서 그리고 선교사로서 언제나 항상 늘 믿음의 가족들에게, 복음의 동역자들에게 진심 감사한 마음입니다. 그리고 그 감사한 마음으로 행동하는 실천들이 있습니다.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기도입니다. 믿음의 가족들을 위해, 복음의 동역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. 목회자로 또 선교사로 살았던 바울에게도 늘 믿음의 가족들을 위한, 복음의 동역자들을 위한 기도가 있었습니다. 기도는 사명이기도 하지만 감사의 실천이기도 합니다. 저도 새벽 시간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요. 이번 한 주간은 특별 기도 기간을 보내며 더욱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. 구체적인 기도 제목 나눠주시면 그 제목 함께 품고 기도하겠습니다. 믿음의 가족들, 복음의 동역자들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. 그리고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